네, 안녕하세요. 국제아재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키나와에 살고 있는 저희 집 근처를 아내와 산책을 나왔고요. 저희 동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동네는 제가 임시거처였고요. 그때는 난조라는 곳에 있고 지금은 나하시예요. 여기 그 오키나와의 가장 큰 도시 나하시에 살고 있는데 제가 저희 집 동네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네, 오늘도 오키나와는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하늘이 많이 푸르죠, 여러분. 사실 우리가 이렇게 저런 푸른 하늘을 볼 수 있다라는 거는 기본 권리임에도 불구하고 <laughs> 제가 중국에서 거의 15년 가까이 살았잖아요. 중국의 환경오염 때문에 사실은 이렇게 청명한 푸른 하늘을 보기가 거의 힘들고요. 요즘에 한국도 미세먼지 특히 겨울에 많잖아요. 네, 그래서 겨울에 한국에 가면 이렇게 청명한 푸른 하늘 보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여기는 그 동네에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우리를 치면은 뭐 구민회관 정도 되는 그런 곳입니다. 도서관도 있고요. 각종 시민들이 편히 이용할 수 있는 여러 시설들이 있어요. 항상 이 집 앞을 지날 때마다 저 집 주인이 누굴까 궁금해요. 저런 요상한 조각품을 전시를 해놓더라고요. 늘 집 바깥에다가. 그래서 누가 사는지 <laughs> 궁금하게 만드는 집이에요. 네, 큰 교회가 있고요. 지금 오키나와는 한참, 특히 본섬 같은 경우는 개발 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곳에서 건물을 새로 짓고 여러 가지 사회 기반 시설을 만드는 공사가 한창입니다. 아, 나는 가는 곳마다 공사를 많이 하지. 상해에서도 제가 사는 15년 동안 공사 엄청 했고요. 보라카이에서도 공사 엄청 했는데 <laughs> 네, 그래도 뭐 보라카이나 상해에 비하면 훨씬 뭐 오키나와는 조용하고 좋죠. 네, 동네에 며칠 전에 새로 오픈한 카페예요. 기회가 되면 한번 여기서 커피 한잔 하려고요. 네, 이 식당이 며칠 전에 제 영상에 영국 친구와 그 대만 여자친구 커플이 나왔던 <laughs> 예, 아주 매웠던 이쪽 소바를 먹었던 그 식당이 여기예요. 네, 사실 저희 집이 이 오키나와 나하를 대표하는 관광지죠. 슈리성 바로 근처인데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그 유명한 슈리성이 나오는데 다 탔어요. 얼마 전에 여러분 뉴스에 보셨죠? 전소했습니다. 안타깝죠? 예, 저 위에 지금 다 타고 앙상하게 뼈대만 남은 건물이 바로 슈리성이에요. 굉장히 안타깝고 슬픈 화재였습니다. 이곳은 이 오키나와의 예술대학교입니다. 예술대학교 가장 오키나와에서 유명한 <laughs> 일본에 노인분들이 많아서 그런지 접거론이 굉장히 많아요. 동네마다 아주 여러 개가 있습니다. 예쁘죠? 네, 지금 일본에는요, 이 미용실이 편의점보다 더 많대요. 정말 저희 동네만 해도 편의점은 한 <laughs> 3, 4개 있는데 미용실은 한 7개 이상 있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오키나와 여기 나하로 이사 온 이후에 일주일에 한 3번은 아내랑 같이 산책을 하는데 한 4km 이상 걸어요. 저는 이 걷기 좋은 곳이 되게 살기 좋은 곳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보라카이만 해도 걷기가 바닷가 비치는 괜찮았는데 솔직히 <laughs> main road라든지 그런 이제 시내 보라카이의 뭐 여러 그 길은 걷기가 굉장히 불편했거든요. <laughs> 근데 사실 일본은 좋은 거는 뭐 여기도 그렇지만 동경도 그렇고 오사카도 그렇고 굉장히 걷기가 좋아요. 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걷기 편하게. 물론 한국도 요즘에 굉장히 도시 조성이 잘 돼 있어서 신도시 같은 경우는 굉장히 걷기가 좋죠. 예, 미용실 또 있어요, 여기. <laughs> 예, 이발소 진짜 많아요. 늘 제가 여기 지나칠 때마다 이 건물이 뭔가 궁금하거든요. 슈리 테라스라고 불리우는 곳인데 여기 나중에 한번 시간 될 때 건물이 그럴싸해요. 그래서 한번 여기가 뭐 하는 데인지 한번 <laughs> 보려고요.
여기 이 슈리성 이 근처가 전통이 있는 동네라 이렇게 오래된 집들이 많이 있어요. 내가 보기에는 이 정도면 한 최소한 7, 80년 이상 된 것 같은데. 여러분, 제가 살고 있는 이 슈리성 이 근처 동네는 전통적인 것과 어떤 트렌디한 게 이렇게 합쳐져 있는 느낌이어서 좀 묘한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뭐 동네 자랑을 좀 하자면 그렇습니다. <laughs> 저희 동네가 좀 높은 데 있어 가지고요, 이렇게 나하시를 내려볼 수 있거든요. 저쪽이 바다예요. 영상에 잡힐지 모르겠네요. 저희 동네 제일 좋은 호텔, 노보텔. <laughs> 네, 미용실 또 있죠. <laughs> 산책을 하다 보니까 거의 지금 국제거리까지 왔네요. 예, 국제거리는 저희 집에서 한 4km 정도 떨어져 있거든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한국에 살 때랑 중국에 살 때는 거의 이게 일상적인 산책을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사실 뭐 한국에 살 때는 10대, 20대 때 아니겠습니까? <laughs> 뭐 산책이 저의 인생에 중요하지도 않았고 공부 열심히 하고 대학 졸업하고 그냥 일하기 바빴죠. 산책이라는 거를 모르고 살았던 것 같고, 중국에서 살 때에는 사실 중국이라는 데가 산책하기가 좋지가 않아요. 첫 번째로 <laughs> 길이 걷기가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널찍널찍해요, 중국도. 근데 가까이서 보면 되게 디테일이 떨어져요. 그래서 길 자체가 뭐 보도블록도 튀어나와 있고 뭐 전봇대도 아무데나 서 있고, 그리고 좀 지저분하고 운전하시는 분들도 매너가 떨어져서 막 크락션 울리고 시끄럽고 <laughs> 이게 물론 이제 특별하게 산책을 어딘가 하러 가야겠다 이렇게 걷기 좋은 데가 있긴 있죠. 그런 데를 찾아서 가지 않는 이상에는 중국 같은 경우도 산책하기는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중국에서는 산책을, 그러니까 일상적인 산책은 제가 거의 안 했던 것 같고요. 물론 이제 상해 같은 경우도 걷기 좋은 동네들이 많이 있긴 있어요. 거길 가야지만이. <laughs> 공기도 별로 안 좋아요. 중국이 환경오염이 심하기 때문에 먼지도 많고, 어찌됐든 산책을 하기가 좋은 곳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산책 열심히 하게 된 게 보라카이 살면서 화이트 비치 걸으면서 일상적인 산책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일본에 와서, 일본 같은 경우는 솔직히 걷기 되게 좋아요. 뭐 도쿄도 그렇고 오사카도 그렇고 도시, 시골 다 굉장히 걷기 좋게 잘 조성이 되어 있고 조용하고 또 깨끗하고 미세먼지가 거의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산책하기 좋은 곳이, 걷기 편한 곳이 일본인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 오키나와로 이주해 와서는 이 산책이 저에게 일상이 됐어요. 이 산책이 굉장히 좋아요. 건강에도 좋을 뿐만이 아니라 사색하기도 좋고 또 작은 걸 감사할 줄 아는, 나를 좀 더 겸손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산책이라는 게. 그리고 늘 걷는 코스고 늘 걷는 길이지만 내가 몰랐던 것들을 또 산책할 때마다 발견하게 돼요. 그냥 매일 걷는 길이지만 여기 이런 가게가 있었나? 여기 이렇게 예쁜 집이 있었나? <laughs> 이런 거. 그 다음에 담장에 핀 꽃들을 보면서 아, 여기에 또 꽃이 피었네? 뭐 이런 것들이요. 네, 그러면서 저도 돌아보는 시간을 갖게 해주고, 하여튼 이 산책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 오키나와에 와서 거의 매일 날씨가 좋으면 무조건 산책을 나갑니다. 시간이 허락하는 한. 여러분들도 한번 이 산책을 한번 일상화 해보세요. 산책이 여러분들 인생에 굉장히 많은 풍요로움을 줄 거예요. <laughs> 아내랑 즐겁게 걷다 보니까, 영상을 찍다 보니까 이 국제거리까지 왔습니다. 국제거리는 뭐 제 영상에도 몇 번 나왔지만 오키나와의 이 본섬의 나하시 가장 중심부고 가장 상업지구죠.